Oh, oh, la da da da, oh, oh, oh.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안녕! 오늘은 또 오랜만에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 연말 메이크업! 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걸로 크리스마스 어, 영상 찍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이 잠옷으로. 그래서 또 요 잠옷을 한번 입고 이렇게 찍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려고 요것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짠! 이게 화면에서 보이려나? 되게 반짝반짝하고 예뻐요. 짜란! 요런 연말 분위기도 함께 제가 또 챙겨와 봤습니다. 하도 이제는 생얼을 많이 <laughs> 보여드려서 좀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하긴 한데 지금 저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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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낯인 상태고요. 미스트만 좀 뿌려놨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하는 거는 원래는 요 미스트를 씁니다. 이거 지금 얼마 안 남은 거 보이시나요? 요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쿠팡에서 원플원에 팔아요. 더블 오일 미스트인데 오일층이 있어서 건조도 잡아주고 너무너무 좋아서 저는 시도 때도 없이 뿌리는 아이입니다. 요 달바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어, 사실 제가 방송할 때는 좀 하얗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때 무조건 쓰는 게 이 달바 선크림입니다. 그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요. 랑끄 포에버 스킨 실키 파운데이션 요 친구예요. 이거 제가 선물 받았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실키하고 엄청 묽어요. 그래서 되게 얇게 펴발려서 제가 정말 요즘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고, 여기서 제 치트키입니다. 요 스파츌라 브러쉬. 전 원래 브러쉬에 크게 뭐 그런 걸 안 했었거든요. 이게 메이크업 레슨을 받으면서 배운 브러쉬인데 이걸 쓰면 뭐 얇게 발리고 일정한 두께로 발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걸 추천해 주셨는데 아 이걸 굳이 사야 되나 했거든요. 근데 쓰다 보니까 이만한 게 없어. 그래서 전 이걸로 무조건 파운데이션을 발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뚝 푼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게 얇게 넓게 잘 펴발려요. 그리고 제가 또 배운 게 있는데 항상 턱에 먼저 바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턱은 어, 파운데이션을 두껍게 바르는 부위가 아니다 라고 하시면서 턱에 먼저 바르지 마세요 현지씨 하셨는데 저는 이상하게 자꾸 턱으로 손이 먼저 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시계 방향으로, 아 이거는 잘 안 고쳐지는 것 같아요. 배웠는데도. 저는 보보리스에 계신 정원쌤한테 메이크업을 자주 받거든요. 정원쌤이 항상 저를 많이 걱정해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이번에 메이크업 레슨도 너무너무 잘해주셨는데 제가 그중에 얼마나 선생님의 그 가르침을 흡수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퍼프로 두들겨주는데 원래는 퍼프가 있지만 지금은 쿠션 퍼프로 그때 다이소 메이크업 영상 찍었었잖아요. 그때보단 제가 화장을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보실 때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디테일이 좀 살아났다고 생각합니다. 화장하기 편하게 머리도 좀 묶고. 이봐 이봐, 내 이럴 줄 알았어. 여러분 조심하세요. 손등에 <laughs> 할 때. 제가 이렇게 칠칠 맞아요. 이걸 손등에 바르고 머리 묶을 생각을 하면 안 되지, 현지야. 그리고 이게 치트키예요. 저는 여기 쉐딩을 하긴 하지만 이 어두운 contour 베이지 색깔 컨실러로 쉐딩을 해줍니다. 이게 방송에선 특히 진짜 쉐딩이 빡 들어가야지 좀 갸름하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그래서 쉐딩을 진짜 빡 해야 되는데 그때 제일 좋은 게 이거라고 선생님이 항상 저 메이크업을 해주실 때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이번에 메이크업을 배우러 갔을 때도 이걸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라인 따라서. 근데 또 중요한 게 이쪽 관자놀이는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데는 해주면 안 돼요. 옆광대 나와 있는 쪽이랑 요 턱선 요렇게 쉐딩을 해줍니다. 좀 쉐딩이 된 것 같나요? 그러고 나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요. 요걸 총알 브러쉬라고 하더라고요. 요런 모양. 이게 넓은 면적을 빠르게 바를 때 좋대요. 제가 또 자주 쓰는 어퓨 풀샷 언리밋 아이 팔레트. 저는 모델 일도 하고 아나운서 일도 하니까 메이크업을 좀 다양하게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게 팔레트 하나 있으면 웬만한 화장을 다 할 수 있어요. 연하게도 되고 진하게도 되고. 그래서 이 친구를 요즘에 제가 제일 많이 갖고 다니면서 쓰고 있어요. 이 가장 연한 색을 눈두덩이 위에 그냥 슉슉 발라주고, 그리고 이 핑크색 중간에 있는 애로 그 아래 칸에. 제가 또 대회 준비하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학원에서 다 같이 받았었는데 섀도우 하는 영역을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눠서 배웠어요. 근데 제 성격상 그게 안 돼요. 그냥 막 대충 칠하게 되고 영역도 불명확하게 하고. 그래서 제가 또 배워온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이 펜슬형 섀도우라고 해야 되나? 피치베리 베리 섀도우 브라운 히어로. 요 어두운 갈색인데 저는 이걸로 요 아래쪽에 그냥 찍찍 그어서 편하게 또 진한 부분 음영을 주는 편입니다. 아래에도 이렇게 해서 음영을. 그러고 더 진한 아이로, 저는 이쪽 얼굴이 전체적으로 작아요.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두껍게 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진한 걸로, 그리고 이쪽은 그냥 남은 아이로 싹싹.
그리고 위쪽에 발랐던 이 펜슬형 섀도우의 경계를 살짝 이렇게 틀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아이라인을 그리면 됩니다. 와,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점막을 그리고 안 그리고 차이가 진짜 심하다는 거? 저는 원래 점막을 아예 안 채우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또 점막 채우는 걸 배웠죠. 점막은 펜슬형 젤 아이라이너? 이걸로 채우면 쉽게 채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채워주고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눈이 작으니까 한 번 더 좀 더 두껍게 이렇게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릴 차례인데 완전 국룰 키스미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라인까지 그려줬고 저는 다크서클이 심해요. 그래서 이거 아시죠? 스킨푸드 연어 다크서클 컨실러 크림. 이 친구로 꼭 다크서클을 한번 가려줘야 돼요. 아무리 커버력 좋은 파운데이션을 쓴다 해도 얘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커서 이 친구로 한번 꼭 커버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얘를 위에 발랐는데 다 안 펴 발랐어요. 이 손등에 아까 남겨뒀던 파운데이션으로 이렇게 얇게 묻혀가면서 해가지고 커버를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톤 달라지는 거 없이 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눈 섀도우를 마쳤습니다. 그래도 끝이 아니에요. 아래쪽 애교살도 해야죠. 애교살 트임 펜슬 베이지 색깔. 이거 너무 좋아요. 가격도 저렴한데 다른 화장품 제품들 거 써봤는데 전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애교살을 이렇게 삭삭 만들어줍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브러쉬로 반짝이를 해주는데 얘도 다이소 제품이에요. 이 글리터를 눈 아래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이소템 쉐딩! 샵 선생님도 이걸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샵 선생님도 이거 너무 좋다고 하시면서 사용하시는 걸 보고 아, 그래 내가 꿀템들을 잘 쓰고 있구나 하는 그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 어두운 걸로 아까 턱 이쪽에 컨실러로 한번 쉐딩을 했잖아요. 이쪽에 다시 좀 어두운 색으로 하면서 턱이랑 이제 연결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코 쪽 쉐딩을 해줍니다. 저는 눈썹도 그냥 슥슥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눈썹 할 때는 진한 애로. 눈썹을 또 진하게 그리면 너무 인상이 강해지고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섀도우로 꼭 이렇게 대충 슥슥 해주고 안 맞는 부분만 요 이것도 다이소 태그 제품인데 요 브로우로 그려줍니다. 다이소 제품이 생각보다 좋은 게 많아요. 이렇게 다 했고 여기 이제 짠! 디올 튀튀 유명한 블러셔 이 친구로 블러셔를 해줍니다.
얘도 많이 쓰고요. 제가 또 많이 쓰는 게 <laughs> 이거 다이소 건데 줄줄이 다이소네요. 어, 태그 무드 블러쉬 빔 페어 모브 제품 이걸 쓰는데 이거랑 이 하이라이터랑 그냥 섞어서 쓰고, 그리고 이거 치트키가요. 요, 요거 샵에 가면 무조건 있는 이 디올 백스테이지 팔레트, 요거 핑크 색깔로 위에 그냥 딱 얹어주잖아요? 와, 그럼 너무 예뻐요. 진짜 핑크 빛깔로 반짝반짝하면서 너무너무 예쁘게 화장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해줄 게 많이 더러워진 거 보이시죠? 나스, 제 또 애착템 중 하나입니다. 파우더 처리를 해줍니다. 이마랑 살짝 턱 이렇게 해주고, 이건 맥 제품이고 맥 하이라이터예요. 하이라이터를 코랑 이마, 턱 아래까지, 그 다음에 입술 위쪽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 친구가 나와야 돼요. 얘랑 얘로 코끝, 코 중간 요, 요 콧대 딱 요 부분, 요 부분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핑크색 요 하이라이터로 코끝에 한 번 더, 그 다음에 턱 끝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 제품은 슈에무라 뷰러고, 제가 속눈썹이 엄청 직모고 잘 안 찝히거든요? 슈에무라 진짜 잘 찝혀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깜빡 마스카라를 사용합니다. 저는 언더 마스카라를 특히 방송 있을 땐 꼭 해주는 편이에요. 이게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우리 크리스마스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눈 위에도 글리터를 좀 발라볼게요. 되게 예쁘게 올라가요. 반짝반짝 크리스마스 맞춤. 이렇게 화장을 다 했고 이제 립을 발라줍니다. 제가 항상 사용하는 롬앤 립 라이너인데 이렇게 대칭을 맞춰주고, 그러고 나서 요거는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이걸로 이렇게 해줍니다. 메이크업은 사실 끝났고 마스카라를 좀 더 진하게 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여기에 아주 귀여운 아이를 가지고 왔어요. 또 크리스마스 맞춤으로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 만큼 어떻게 하면 분위기를 더 줄 수 있을까 하다가 이렇게 <laughs> 귀여운 머리띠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짠! 어때요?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Got the prettiest side for Everyone to enjoy.
초록색? 이렇게 또 예쁘게 메이크업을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Standing up close by the Christmas tree, glimmering light, I am right where I wanna be.
작년에도 제가 연말쯤에 이런 메이크업 영상을 찍으면서 했던 것 같은데 벌써 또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갑니다.
I will be home for a couple of days, wander around with you.
여러분 올해 마무리 진짜 잘 하시고요. 앞으로 또 저희 르슈아와 함께 하시면서 관심, 사랑 많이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ou and me in the cold, thought it'd never be true. Wherever I go, I got you.
여러분 모두 다 메리 크리스마스고 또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Oh, I have stopped running, there is no way trying. You better loosen your belt.
감사합니다.
Drinking hot wine by the fire, don't care of anything else.